형, 블리츠 장인님 보여주는 우르프 모드는 안 하십니까? 우르프 모드에서 한번 해주세요, 블리츠. 바로 합니다. 가자. 샤코 와봐라. 나랑 놀자. 샤코랑 나랑 시너지가 좋네. 일로와. 그렇지. 아무리 우르프지만 또 끌어. 와, 샤코. <laughs> 야, 샤코 블츠가 좋구만 이게. <laughs> 야, 이거 엄청 좋네. 바로 이거였어, 해법이. 그래, 또 이렇게 끌어. 아! 자, 가자 다시. 끌기만 하면 샤코가 묻어 이렇게. 일로 와, 이 자식아. 또 와, 일로 자식아. 어, 뭐야, 무빙 뭐야. 일로 와! <laughs> 야, 이거 사 킬, 우리 팀 사 킬이 난데? 짱, 더블유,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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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밍. 갔다 올게요. 야마테. 젖 깔아봐라. 안 통한다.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 일로 와. 빵! 또 와. 빵! 평, 이. 평, 슈. <laughs> 이렇게 피해 주시다가. 어? 한 대 맞았지만? 또 맞았지만? 이렇게 끌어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. <laughs> 일로 와, 이 자식아. 일로 와! 아! 일로 와! 아무것도 못하죠, 마이? 더 이상 마이는 우르프 모드에서 오피가 아닙니다. 또 끌어. 빵! 빵! 더블 킬. 다음 여기! 까비. 이게 왜 이렇게 빨라? 실도 없이. 지금 유아각 찍고 있거든요. 일로 와! 빵! 또 와, 이 자식아. 빵! 빵! <laughs> 야, 사천 원 있어. 나 돈, 돈 쓰고 싶어요. 일로 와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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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나? 잡았나? 까비. 일로 와, 이 자식아. <laughs> 사정없이 끌어버려. 빵! 빵! 아이, 우물에서 대기해주마, 이 자식들. 케이틀린. 빵! 케이틀린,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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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아! 야마테. 내가 간다. 기다려.
근데 컷. 그 다음 또 누구? 다음. 다음 니달리 컷. 아이고. 다음. 다음 말파. 다음. 또 어딨어? 간다 간다 얘들아 제발. 안돼! 안돼! 다시 간다 다시 간다. 요니 다시 간다. 엄마 다시 간다 개새끼들아. 다시 pentakill 다시 도전. 일로와. 제발 일로와 일로와. <laughs> 이대로 기다려. 아, 이대로 끝낼 수 없어. 야, 이거 개세다 에이디가. 뭐야, 야 유미 왜 나한테 붙어? 나 카타리나랑 같이 갈라 그랬는데. 뭐 유미 펫 하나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지. 고양이한테 선택받았네요. 에이디라 그런가? 바로 보답해줘야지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개대 끼 짜! 나이스요. 야, 이거 유미도 좋네. 불추랑. 불추랑은 안 좋은 게 없어요. <laughs> 일로 와, 이 자식아. Q stun stun. 그렇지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어쩔 텐데. 니가 굴러봤자 베인이지. 넌 야스오지. 굴러봤자. 일로 와라. 왔나? 이게 내다.
야마테.
어, 여기 가자. 빵야. 뻥. 여기서 그냥 장비 마냥 기다리고 있어? 빵. 니 장막이 있어서 어쩔 건데. 일로 와. 일로 와. 그래 그래. 많이 기다렸어. 빵. 내 뱃속으로 들어가라. 아예 우물 안에서 끌자 그냥. 뾰로롱. 빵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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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와! 죄송합니다. 일로 와, 이 자식아. 또 없나? <laughs> 아, 제발, 제발. <laughs> 아! 펜타 제발 펜타. 라이즈 삼, 이, 일 빵야. <laughs> 야수 빵! 빵! <laughs> 아, 얘네 써해졌어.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머리. 딜량은요? 딜량이 제일 궁금하죠? 음, 딜량 한번 봅시다. 딜량 한번 봅시다. 어? 은근 안 넣었네? 그래도 변함없이 일 등.